This is Bella. Bella, this is Mr. McCandles.
Hello, Bella.
She's an experiment.
Good evening.
Her brain and her body are not quite synchronized, but she's progressing at an accelerated pace.
Tell me, where did she come from?
I shall, for it is a happy tale.
I am Bella Baxter.
안녕하세요, 흔들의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영화는 죽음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난 한 여인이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을 다룬 요르고스 란티모스의 최신작 가여운 것들입니다. 작품 가여운 것들은 2024년 한국 개봉을 예정하고 있는 작품으로 아직 자세한 개봉일자조차도 미정인 작품인데요. 하지만 저는 제한적으로 영화관에서 상영된 이번 작품을 외국에서 미리 볼 수 있었고, 영화 가여운 것들이 성취해낸 특별함을 여러분들과 미리 나눠보고자 제작하는 영상임을 밝히며 여러분이 영화를 통해 느낄 풍부한 경험을 최대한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이번 작품을 리뷰해볼 생각입니다. 그렇기에 영화에 대한 결말이나 영화 속에서 벌어지는 자세한 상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을 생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의 내용을 파악할 정도의 정보는 포함되어 있기에 영화를 보시기 전 그 어떤 영향도 받지 않길 원하신다면 해당 작품을 먼저 영화관에서 보신 후 이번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영화 가여운 것들에는 원작이 있죠. 바로 스코틀랜드의 작가 앨러스데어 그레이의 동명의 소설이 바로 그 원작인데요. 잡지 보그가 진행한 감독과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번 작품을 만든 감독인 요르고스 란티모스는 10여 년 전 해당 소설을 영화로 만들기 위해 실제로 책의 저자를 찾아가 설득했었다고 하죠. 감독은 그때를 회상하며 말하길 2009년 당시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 찾아가 작가 앨러스데어 그레이와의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그는 당시 감독이 만든 영화였던 영화 송곳니를 봤고 그의 잠재성과 재능을 칭찬하며 책 가여운 것들을 집필할 당시 영감을 받은 이야기와 책 속에 등장한 장소들을 직접 소개해주고 함께 둘러봤었다고 하죠. 그 후 감독 요르고스 란티모스는 이번 작품 가여운 것들을 영화화하기까지 스스로를 증명하는 긴 시간을 거쳤고 자신만이 만들 수 있는 독특한 개성을 가진 영화를 만들어 나가며 그의 영화들이 대중에게 통한다는 것을 그의 대표작인 더 랍스터, 킬링 디어, 더 페이버릿을 통해 보여줬었습니다. 자신의 명성이 커짐과 동시에 그는 비로소 할리우드에서 영화를 만드는 데 전권을 가진 감독으로 성장하게 되었고 자신의 마음 한켠에 항상 남아있던 작품 가여운 것들을 드디어 영화로 만들기로 결정했다고 하죠. 이 작품은 2023년에 열렸던 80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공개되었고 그해 해당 영화제 최고의 작품에게 선사하는 황금사자상을 받으며 그의 모든 작품들을 통틀어 최고작을 만들어냈다고 세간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찬사는 가여운 것들의 주연을 맡은 배우인 엠마 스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로 보입니다. 태아의 뇌가 이식된 30대 여인인 벨라를 연기한 그녀는 이 영화에서 배우가 가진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 벨라를 창조해내죠.
말하기는커녕 걸어본 적도 없이 어머니의 죽음과 함께 죽은 하얀 백지 같은 아이인 그녀가 하루아침에 완전히 성숙된 여인의 몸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지고 듣고 말하는 과정을 이 배우가 어떤 식으로 연기하는지를 러닝타임 2시간 30분 동안 보고 있는 것은 실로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단순히 감독과 배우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참 아까운 영화다는 생각이 들 만큼 이 영화는 보는 관객으로 하여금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한 경험을 선사하는 영화입니다. 감독 요르고스 란티모스만의 독특한 광각 렌즈를 사용하는 촬영 기법은 벨라가 사는 세상을 구부리고 휘게 만들며 심지어 캐릭터들조차 휘게 만들죠. 또한 현미경으로 그들의 세상을 들여다보는 듯한 촬영은 캐릭터와 그들의 세상을 뼛속까지 관찰하게 만들고 관객으로 하여금 오로지 감독이 원하는 것만을 보게 만드는 관음증을 유발하게 합니다. 그 외에도 영화미술, 의상 디자인, 그리고 영화에 사용된 음악들까지 모든 것이 휘고 뒤틀리는 세상을 만들어내는 데 일조해 이번 영화를 온몸으로 느끼며 온전히 몰입해 볼 수 있는 뛰어난 작품이라고 제게는 보였습니다. 이번 작품 속 사건들이 비현실적이고 꽤나 독특하긴 하지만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비교적 뚜렷하게 전달되는 작품으로 보입니다. 영화 가여운 것들은 벨라의 성장 영화, 그리고 그녀의 정신적인 성숙과 자아 실현을 위한 여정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녀의 정신은 육체의 완성을 따라잡기 위해 느리지만 꾸준히 발전하고 그녀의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빨아들이는 스펀지처럼 모든 정보를 거르지 않고 받아들이죠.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수년이 걸리는 과정이겠지만 이 영화 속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벨라의 진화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성장 과정에서 벌어지는 영화 속 색깔 있는 에피소드들과 감독 요르고스 란티모스 특유의 블랙 코미디가 합쳐져 영화의 높은 완성도를 보이고 있었죠. 영화가 시작하고 백스터 박사의 비도덕적인 실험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은 벨라는 비교적 기초적인 움직임이나 언어라 부르기 힘든 몇 가지 단어만 구사하는 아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태어나 일반적으로 부모의 보호와 사랑을 받는 아기라기보다는 세상으로부터 격리된 동물 또는 영화 속에 등장하는 백스터 박사가 창조한 몇 가지 괴상한 실험체들 중 하나의 느낌을 주고 있죠. 박사 또한 그녀를 자신의 딸처럼 생각하고는 있지만 엄연히 창조주와 피조물 간의 관계라는 것을 영화 속에서 부각시키고 있었고, 벨라가 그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아닌 그의 이름 고드윈 중 앞글자만 떼서 그를 신이라고 부르는 것만 보더라도 영화 초반부에는 이 둘의 관계가 서로 동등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화 후반부 여행을 갔던 벨라가 다시 고드윈 박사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벨라는 육신과 정신의 완전한 합의를 이룬 상태로 고드윈 박사와 동등한 관계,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아버지와 딸이 되게 되고, 피조물이었던 그녀가 고드윈 박사처럼 나중에는 창조주가 되게 됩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벨라라는 존재를 세상으로부터 격리시키는 감옥은 고드윈 박사의 집입니다. 그 조그마한 장소에 갇혀 살며 세상을 꿈꾸던 벨라에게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고드윈 박사는 그의 학생인 맥스 맥캔들리스에게 자신의 걸작인 벨라를 맡깁니다.
벨라에게 맥스라는 존재는 자신과 아버지 그리고 집에서 궂은 일을 하는 한 명의 메이드를 제외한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보는 사람이었을 것이고 본인과 비슷한 나이대의 남성이었을 것입니다. 이 둘은 자연스럽게 서로 시간을 보내면서 감정이 싹트게 되고 벨라 또한 이런 이상한 감정에 대해 당혹스러워하면서도 자신의 육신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죠. 벨라는 성숙한 자신의 육신이 기억하는 성적인 본능에 눈뜨지만 이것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모름으로써 보다 개방적으로 본인의 쾌락을 즐기기를 원합니다. 반면 맥스는 신사입니다. 그는 벨라에게 감정이 있지만 고드윈 박사의 충실한 조수로서 그녀의 행동에 크게 간섭하기보다는 이 모든 실험에 도움이 되기 위해 모든 걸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이고 첫날 밤까지는 벨라에게 그 어떤 성적인 접촉도 하지 않을 생각으로 보이죠. 이때 등장하는 사람이 던컨 웨더번입니다. 그는 벨라에게 있어서 본인의 성적인 기쁨을 함께 나눠줄 한 명의 파트너로서 그녀는 그의 매력적인 제안인 세계여행에 동참하게 되고 이때부터 영화는 또 다른 챕터에 접어들게 되죠. 이번 영화를 연출한 감독인 요르고스 란티모스는 벨라의 성장 과정을 그리고 벨라와 그녀의 아버지인 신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것을 흑백과 컬러로 나누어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초반 흑백의 세상 속 벨라는 보다 유아적이며 실험적이고 우리로 하여금 심리적 답답함을 유발하게 하고 이 괴기한 세상에서 갇혀있는 느낌을 들게 만들고 있죠. 하지만 그녀가 자신의 신에게 대항하고 그의 품을 떠남으로써 모든 세상은 보다 화려한 색으로 가득 들어차게 됩니다. 그녀가 런던에서부터 떠나는 여정, 이 작품 속에는 리스본, 알렉산드리아, 파리 등 여러 도시에 도착하며 생기는 조그마한 에피소드와 그녀를 스쳐가는 사람들은 벨라의 삶을 보다 풍성하게 만들고 그녀의 지적 호기심과 삶의 풍성함을 만드는 데 중요한 양분으로 자리 잡게 되죠. 그녀의 정신이 성숙해지는 속도보다도 앞서 있는 것이 육체가 기억하는 성적인 쾌락이었는데요. 그녀는 다른 누군가가 알려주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기쁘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게 되고 다른 이와 함께 있더라도 자위행위를 통해 스스로 기쁘게 하기를 원하죠. 벨라는 다른 이가 보는 앞에서 이 행위가 본인에게 수치심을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행동에 주의를 주는 이들도 있었지만 벨라는 그들의 주의보다 자신의 만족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굽히지 않죠. 이러한 벨라의 개방적인 생각은 이번 영화의 배경이 되는 빅토리아 시대의 여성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급진적일 뿐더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대입해 보더라도 충격적으로 보입니다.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은 이러한 벨라를 통해 여성의 성을 대상화하는 것이 아닌 자율성을 부여하고 있었고 육체가 느끼는 즐거움이 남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닌 동등한 형태로 여성에게도 해당된다는, 즉 성적인 평등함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감독의 생각은 더 나아가 우리가 현재 관습적으로 말하고 있는 현재의 결혼제도와 여성의 자율성을 부정하는 남성들의 가부장적인 자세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었는데요. 중요한 스포가 될 수 있어 더 자세한 이야기는 할 수 없겠지만 던컨과 영화 후반에 등장하는 빅토리아의 남편인 알피라는 남성, 그리고 고드윈의 조수 맥스가 영화 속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속에서 벨라는 어떤 선택을 하는지 지켜보신다면 이번 영화를 제작한 감독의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화 가여운 것들은 벨라의 지적 수준이 육체를 따라잡는 과정을 꽤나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감독과 배우는 벨라의 정신과 뇌 발달 과정을 5단계로 나누었다고 하는데, 영화 속 장면들을 직접적으로 언급해 나가며 제가 말하지 않더라도 그녀의 언어 수준과 행동에 미묘한 차이를 두어 세밀하게 만들었기에 발전하는 그녀를 보는 것도 이번 영화를 보는 흥미로운 접근 방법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영화는 보는 각도에 따라 참 다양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재밌는 작품입니다. 그만큼 영화 전체적으로 볼거리도 풍성하고 다루고 있는 이야기도 흥미로우며 캐릭터들은 살아있기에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는 최적의 작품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이번 리뷰 영상을 마무리하며 이번 영화를 총평한다면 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상한 세상 속 고리타분한 관습과 사상을 부정하는 벨라의 인생이라는 책 한 권에 적혀있는 한 단어, 완전한 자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